우리 모든 과제는 옛 이야기 속 과학 지식을 조사하는 것이지?
응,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과제부터 해결하러 가자. 자, 지금부터 어린이 박물관을 안내하겠습니다. 모두 잘 들었지? 그럼 어디로 갈까?
옛 이야기 속 과학 지식을 배우려면 이야기 속으로에 가야 해. 아니야, 이야기 알기로 가야 해.
들을 때에는 다 기억할 것 같았는데 지금 떠올리니 잘 기억이 안 나네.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.
나도 어느 쪽이 옳은지 모르겠어. 분명히 열심히 들었는데. 민건아, 너는 혹시 기억나니? 음,